그러면은 치킨님이실 테고.
네. <laughs>
일단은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아셔야 하는 거는 게임을 시작을 하면은 몇 분에 시작해요?
네. 아 그거를 몰라요.
아, 네, 뭐 이건 솔직하게 그렇게 알 필요는 없는데 일단은 이거를 보시면은 그냥 이것도 그냥 기본적인 거라서 그냥 팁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게임을 시작하면 공격 수비 전부 다 4분으로 시작하거든요.
생각을 안 하고 해요. 네. 아 예. 네. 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네.
근데 거기서 15초가 지나면은 3분 45초잖아요.
네네네. 네.
그때부터 이제 탭을 누르면은 상대 조합이 다 보여요. 뭔지.
아 15초 후에는 아 다 이게 아 다 나오는 거구나.
네, 다 나와요.
아.
상대 조합이. 그러면 여기서 15초를 보고 조합을 보고 뭘 판단을 해야 하냐?
아. 네.
상대팀의 조합을 보고 내가 뭐를 계속 띄워주면서 물어줘야 할지를 일단 판단을 해야 돼요. 윈스턴님이.
음 음.
<clears throat> 일단은 윈스턴님이 여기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상대팀의 누구를 마주치면 조금 껄끄럽죠?
네.
계속 보시면은.
지금 이 여기서 지금 이 캐릭터 중에서요?
네네. 네, 상대팀 이제 저기 파란 팀 중에서 1팀 중에서요. 편하게 말하셔도 돼요.
어.
이거 틀리셔도 되니까.
<laughs>
<laughs>
제가 봤을 때 까다로운 건 호그?
맞아요. 로드호그, 리퍼 이런 거 같이 이런 거는 상성이 안 좋잖아요.
예. 네. 예예.
윈스턴이.
네네. 예예예.
그러면은 윈스턴 입장에서는 이런 애들이 있으면 상대 조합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네.
그 저는 최대한 그 어떻게 하냐면 플레이를 호그를 일단 제 시선을 끌게 해요.
네.
그러고 저는 딜라인 쪽으로 쟤는 끌면은 어찌 됐든 간에 호그가 <laughs> 맞는 건가? <laughs> 아 잘 네네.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호그가 여기 장점이 그랩이나 이제 순간적으로 힘싸움이 되게 좋은 캐릭터예요. 근데 단점이 기동성이 단점이에요, 얘는.
예 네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예예예예예.
윈스턴님이 호그 위치를 보고 계속 다른 쪽으로 뛰면 돼요, 그냥.
음음음음.
그러니까 호그 1층 있잖아요. 그럼 맥크리 쪽 견제하려고 맥크리 쪽 뛰면 맥크리는 물리면서 호그가 나한테 오잖아요.
그죠, 그죠. 예.
그럼 그 오는 동안에 다시 jump pack이 돌아서 다시 빠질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이쪽을 뛰어가지고 호그가 만약에 나한테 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무슨 장점이 생기냐면요. 저한테 윈스턴, 제가 윈스턴일 때 이제 어그로가 다 빠지잖아요.
네.
얘네들이 날 잡으러.
네네.
그럼 우리 정면이 프리해져요, 나머지 애들이.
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그 근거가 생기는 거고.
음. 예예예예예예.
네, 이해되시나요 혹시?
네네. 이해돼요. 네.
그럼 일단 볼게요.
네. <laughs>
일단은 기본적으로 윈스턴으로 상대 위치를 보고 앞에 나가서 이렇게 딱 벽 끼면서 위치를 보고 그냥 바로 뛸 각을 봐야 돼요. 사실 윈스턴은.
음.
요거 jump pack은 사실 솔직하게 좀 안 좋은 jump pack이에요.
네.
왜냐? 상대 위치를 보고 이제 이렇게 위치를 보고 정확하게 견제하려고 뛰는 게 아니라 그냥 이쪽으로 한번 뛰어봐야겠다 하고 그냥 뛰고 그냥 위치를 안 보고 그냥 점프를 뛴 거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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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애초에 이런 윈스턴은 별로 안 좋아요, jump pack이.
네.
왜냐면은 윈스턴 스킬 자체가 뭐가 있죠?
음. 네. 점프백?
네, 호빵 이렇게 있죠.
그냥 호빵. <laughs> 네.
그러면은 이 호빵하고 jump pack이 어느 쪽에 계속 써지는 게 좋을까요? 웬만하면?
어 힐러들?
맞아요. 뭐 힐러들이나 딜러들 위주로 해주는 게 좋고, 항상 들어가서 윈스턴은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요.
네. 네 예예. 예예예.
앞뒤를 가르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여기서 이제 호빵을 아마 깔 것 같아요, 보면은.
음. 네 네네.
근데 이렇게 까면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laughs>
어때요 지금?
이러면 뭐 그냥 뭐 편하죠. 그냥 호빵 바로 깨면 되고 뭐.
네, 호빵 부수고 그럼 윈스턴님 어떻게 되겠어요?
예예. 저는 이제 바로 사망이죠.
네, 그냥 자리가 조금 이게 애매해지죠.
<laughs>
그 다음부터 이제 호빵이 없으니까 뛸 각이 안 나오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죠, 그죠. 예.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상대 앞뒤를 가르는 느낌으로 뛰어줘야 돼요, 항상.
음.
그러니까 그게 뭐냐, 호그가 앞에서 홀딩하고 있죠.
음.
뒷라인은 여기 있었고, 그러면 요 사이를 뛰어가지고 앞뒤를 가르면서 이렇게 우리 상대 호그는 힐을 못 받게, 상대 호그 이렇게 가르게, 상대 뒷라인은 내 호빵에 딜 못 받게 그렇게 해줘야 돼요.
네네네. 음. 음음음. 음. 음음음음음.
그럼 무슨 일이 생기느냐, 호그가 그럼 뛴 윈스턴을 보러 이렇게 뒤를 보겠죠. 그러면서 이 정면에서 때리는 poking에 호그가 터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어그로를 끌어줘야 이제 한조, 우리 팀의 야타 이런 애들이 프리하게 이제 딜을 넣으면서 힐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호빵 또 돌죠. 그럼 여기서 이제 뭘 보고 뛰어야 할까요?
네. 저는 솔저한테 뛰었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사이드에, 그러니까 사이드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네. 네. 혼자 있어서.
맞아요.
네.
이렇게 본대가 이제 본대라고 하고, 이게 본대랑 따로 이제 엇각에 있는 걸 사이드라고 하거든요.
예예예예. 예예예.
이런 걸 주기적으로 계속 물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잘 물었어요. 봐봐, 이걸 말한 거예요. 무니까 순간적으로 얘네들이 다 어그로가 끌리죠.
예 몰리네. 네네네.
근데 윈스턴님이 여기서 이제 호빵만 깔고 최대한 이렇게 벽을 끼면서 버티기만 해도 우리는 게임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얘네들이 앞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딜각을 잡는 거예요. 지금 딸피 애들을.
예예예예.
한번 볼게요.
네.
봐봐요.
음.
그쵸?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하는 거예요.
네.
이거를 알고 있으셨으면은 이제 확실하게 되고 잘 된 거고. 알고 있으셨나요?
<laughs> 어어 사이드에 혼자 빠져 있길래 일단은 솔저가 혼자 있어서 물긴 물고 거기서 저한테 어그로를 끌게 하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확실히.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가가지고 여기를 가르면서 뛰던가, 아니면 2층에 있는 애를 그냥 점프를 뛰어가지고 여기 호빵 깔고 이러는가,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좋았겠죠?
네. 예예. 네네. 아 네. 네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뛰어줘야 돼요, 윈스턴은 기본적으로.
음 음.
볼게요. 그래서 빠지시고 이제 피관리. 여기서도 이제 호빵 있어가지고 바로 뛴 거죠.
네.
근데 이럴 때는 웬만하면은 피관리 확실하게 한 다음에 그냥 뛰시는 게 좀 더 좋아요.
네. 아 풀피 채우고.
네.
아.
잠시만요.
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풀피를 채우고 확실하게 어느 쪽을 뛰어줬어야 했냐, 맥크리를 띄준 게 맞는데 여기를 뛰어서 호빵을 깔면은 상대가 갈려요, 안 갈려요?
네. 네.
힐이?
힐이 안 잘 안 갈릴 것 같은데.
그러면 어느 쪽을 띄워준 게 좀 더 좋았을까요, 이때?
아 키리코?
맞아요. 요쪽에다 호빵을 깔았어야 했어요.
예예예.
그러면 키리코 힐을 다 막히고 상대는 퇴로가 막히게 되죠.
어. 네.
그러면서 이제 갈린 거를 잡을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다.
음. 음.
그런 식으로 계속 띄워줘야 한다는 거예요.
음. 네네.
잘 빠졌고. 그러니까 뛰니까 계속 킬이 나와요, 이렇게.
음.
그리고 이것도 아셔야 하는 게 조합적인 건데 상대팀 딜러 중에 솔저나 맥크리 같은 거를 계속 물어줘야 돼요.
네네네.
왜냐?
네.
솔저 맥크리가 우리 팀에서 보기 쉬운 캐릭터가 뭐가 있을까요? 솔저 맥크리가 보기 쉬운 캐릭터.
저기 위에 <laughs> 예예요.
파라 있죠, 파라. 그러면 윈스턴님이 맥크리나 솔저를 계속 사이드에 있는 걸 계속 물어주면은 그 무는 동안에 파라가 계속 프리 딜일까요, 아닐까요?
네네네. 네. 프리딜이죠.
그쵸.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유도를 해줘야 돼요, 조합을 보고.
네. 음음.
그래서 A 거점은 뭐 이렇게 민 거고.
근데 이 게임 졌거든요.
아, 괜찮아요.
<laughs>
별로 편한데 이것도 살짝 보시면은 한타를 잘 이겼죠.
네. 아 근데 여기서 물어보니까 가만히 있었대요, 팀원들이.
네.
<laughs> 아니 뭐 딴 거 하느라 가만히 있어 가지고.
아, 유튜브라도 봤나 보네. 아, 이건 솔직하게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
<laughs> 네, 모이라가 그냥 죽어버려 가지고.
네. 그리고 여기서도 아셔야 하는 게, 봐봐요.
네.
윈스턴 여기 뛰러 왔죠. 견제하러. 딜러가 막아주려고 잘했잖아요.
네. 네네네네. 네.
근데 이 이상을 물러갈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없다고 판단해서 좀 맞으면서 '어 안 빼구나.'
아니, 여기서 밀어내고 여기 딱 빠졌을 때 그냥 여기를 봤어야 했어요, 바로.
<laughs> 네. 아 바로.
네.
아.
왜냐면은 여기 솔저가 여기까지 빠지면은 우리 팀을 때릴 수 있어, 없어요?
어 없죠, 없죠.
없죠. 그럼 여기는 그냥 봐줄 필요가 없는 딜각인 거예요.
네.
그럼 지금 뭘 봐줘야겠어요?
음. 맥크리?
네.
들어와서.
그게 아니었으면은 피관리 여기 딱 밀어내고 피관리 잘 된 상태에서 여기 앞에만 지켰어도 솔저가 이렇게 못 밟았을 거예요.
네. 음. 예예예. 그럴 것 같아요.
이것도 보시면은 똑같이 점프 하신 것 같은데 볼게요.
네. 음. 애들이 원래 저렇게 뒤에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미드타운이 보통 보면 이게 앞에서 막잖아요.
네.
여기 사 이 사 뭐 이게 이 거리를 뭐라고 하는 건가요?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있는 네 택시 네네.
여기를요? 뭐 그냥 네.
보통 네 보통 저기 앞에 나와서 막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수비 입장에서는 가장 정석적인 게 여기에서 맞고 수비는 여기 굴다리에서.
네.
근데 원래 그렇긴 해요.
아.
이게 근데 아마 조금 높은 티어에서는 그랬고 아마 조금 밑에서는 그냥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포지션 잡는 걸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그냥 솔직하게 여기는 그냥 그런 거 상관없어요.
<laughs> 아 예예. 아 <laughs> 네.
<laughs> 여기 있으면은 그냥 여기 막는 거고 <laughs> 그런 느낌이라서.
네네. 아아아아아.
네. 지금도 보시면은 점프팩을 이렇게 쓰는 게 좋다 안 좋다?
혹시 뭔가 있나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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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다.
호그가 여기 있으면은 이게 탱커 쪽이 그냥 결국 호빵에 빠진 거거든요.
<laughs> 예. 예예.
이럴 필요 없이 이쪽에다가 이렇게 띄워주고 호빵을 깔고 호그가 나한테 오잖아요.
그쵸, 그쵸. 예. 뒤 예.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드리블 벽 끼면서 드리블 하면서 이렇게 살고 다시 빠지면 되잖아요.
네네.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계속.
음음. 아. 아.
근데 여기서는 한조가 좀 잘해가지고 킬을 내준 거예요, 사실.
음.
그리고 이런 것도 나 죽는다, 안 죽잖아요. 궁도 있고. 이런 것도 그냥 솔저궁 최대한 내가 맞게 그냥 바로 박아줘야 돼요, 이런 거.
네.
안 그러면은 윈스턴 위로 뛴 거 보고 200짜리를 쏘면서 이렇게 킬각을 봐요, 순간적으로.
아. 아. 아 그러네요 바로.
그쵸? 이것도 위로 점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짧게 점프해가지고 얼굴 박았어야 했어요.
아. 네네. 아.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이거 잘 뛰셨어요. 이렇게 뛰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앞뒤가?
완전히 나뉘죠. 예.
솔저도 갈리고 지금 나한테 어그로가 끌리면서 이게 되잖아요.
예예. 네네네.
이러면서 우리 뒷라인 집 땡겨가지고 얘를 잡아줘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예예예.
그쵸? 그리고 윈스턴님은 뭐만 하면 돼요, 여기서 잡고 나서, 가르고 나서
음. 가르고 나서 뭘 했을까요?
이렇게 벽을 끼면서 살기만 하면 돼요, 그냥.
<laughs> 네.
그럼 안 그러면은, 안 그래도 갈라가지고 솔저가 죽었죠.
아 살기. 아. 네.
그럼 윈스턴님이 여기서 안 죽고 살기만 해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어 완전 100 뭐 네 예.
이득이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좀 아쉬웠던 게 궁을 킨 거면 뭐, 킨 건 뭐 그건데, 여기서 어떻게 드리블하는 게 좀 더 좋았을까요?
네. 네. 어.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도, 아니 괜찮아요.
<laughs>
여기서도 지금 요렇게 밀치는 게 아니라 점팩을 여기를 가가지고 못 빼게 밀어야죠, 이렇게.
네. 아아아 뒤에서.
그러면 우리 팀의 딜각으로 이렇게 딱 하면서 양각으로 또 싸워지겠죠.
아.
정리하는 그림이 나오고.
네네네. 예예예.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밀치는 게 조금 아쉬웠다.
음.
윈스턴 궁으로 죽을 것 같거나 아니면 내가 한 명 죽여가지고 일단 무조건 죽인다는 마인드로 드리블 하는 거 아니면은 이렇게 우리 팀 딜각 쪽으로 밀어줘야 돼요, 항상.
네. 네. 음음.
아시겠죠?
네.
근데 여기서도 계속 드리블 하는 게 아니라 빠졌어야 했다.
음.
윈스턴으로 기본적으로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음.
이해 안 되시면 말해주세요.
네네.
그래서 regroup을 하고 이렇게 계속 200 이렇게 고층이나 이렇게 혼자 있는 딜러들 있죠? 이런 애들을 계속 물어줘야 돼요.
네네.
솔저나 그런 애들.
음.
왜냐?
네.
그런 애들을 물어야 우리 야타가 안 물리고 피관리도 이제 되면서 이렇게 딜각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음음음. 음.
그러니까 결국 윈스턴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자리를 먹어주고 내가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우리 뒷라인이 앞으로 나올 수 있게끔 그냥 도와주는 역할인 거예요, 얘는.
네. 네. 아아. 꼭 그러니까 굳이 굳이 킬을 안 해도 상관없고.
근데 거기서 네, 아니요, 킬각을 보는 거는 중요한데 살짝 이게 일단은 좀 뭐라 해야지, 1목표고 거기서 이제 킬각을 보는 거는 이제 피지컬이에요.
네네. 음. 음.
그냥 거기서는 이제 실력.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해줘야 한다는 거죠.
음.
아시겠죠?
네.
한타를 이기고 우리 팀 지금 화물 밀고 있죠.
네.
이럴 때는 화물 그냥 천천히 밀 때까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사실. 그냥 화물은 상대 우리가 밀고 있잖아요.
음.
그럼 상대 입장에서는 뭐 해야겠어요, 지금?
네. 저 화물을 못 밀게.
멈춰야겠죠.
네.
그러면 멈추게 할 때 이제 그 다음에 액션을 취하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음음음음. 네.
밀 수 있을 때까지는 그냥 프리하게 밀면 돼요, 지금.
예예예.
그리고 윈스턴님 지금 보면은 시야를 이렇게 보려고 이렇게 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잘못하면 맞아서 피 관리가 안 돼요.
네 네 맞아요. 네.
이런 것도 이렇게 벽 끼면서 보셔야 돼요.
예.
이렇게. 여기 껴도 이제 안 맞으면서 볼 수 있잖아요.
아.
그쵸?
아 그러네요. 여기 이런 데가 있었네요.
아직 맵을 잘 모르셔서 그런 것 같고, 이것도 기본적인 건데 오버워치에서는 벽 끼는 게 가장 중요해요.
<laughs> 네 예예예예. 아.
이렇게 안 맞으려고.
음음.
아시겠죠?
음. 아 네.
윈스턴으로 뛰고 나서도 호빵을 깔아도 이제 죽을 것 같잖아요. 근데 뛰고 나서도 호빵을 깔고 부서질 때 벽을 끼면은 안 죽어요.
네.
이런 것도. 만약에 여기 뛰어가지고 호빵 깔고 이렇게 뛰어, 이렇게 그런 식으로 벽 드리블을 해야 돼요.
어. 어어어. 음.
자, 이제 화물을 못 미는 구간까지 왔어요. 상대 딜각이 나오면.
네네.
이제 그럼 윈스턴님은 뭘 해줘야 할까요?
네예. 솔저 물어야겠죠?
네, 이런 거 솔저 혼자 있는 건 맥크리 이렇게 있는 거 물어줘야겠죠. 그래야 우리 파라가 프리 딜이고 이제 나한테 어그로 끌릴 거니까.
예예예예예예예.
근데 지금 뛰기 전에 피가 어때요?
예. 안 좋죠. 피가 반피.
왜 이럴까요? 피가.
어. 아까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요 보면서.
네, 맞아요.
예예.
이것도 이제 벽을 깨야 한다.
예.
아시겠죠?
예. 예.
그러니까 윈스턴 입장에서는 풀피로 뛰어야 돼요, 무조건.
음음. 그래서 못 뛰고 있구나.
봐봐요. 네, 계속 지금 맞을 각만 보잖아요.
아.
여기서 그냥 확실하게 피 관리라고 뛰어야 돼요.
예예예. 예예. 어 죽겠는데.
그러니까
<laughs> 아 근데 힐을 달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힐을 주기는 하는데 너무 많이 봤어요, 사실 이것도.
<laughs> 예. 아.
그러니까 봐봐요.
아 그러네. 이거는 아 확실히.
네, 실수. 벽을 깨야 한다.
아 예. 진짜로. 예. 예.
탱커는 더욱더 그래요, 사실. 몸뚱아리가 너무 커서.
음. 음.
부활을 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윈스턴은 대치라는 느낌이 아니라 얘는 스킬이 jump pack이라서 결국 계속 앞뒤를 가르는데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음음. 앞뒤 다른
그래가지고 네, 앞뒤 가르는 식으로 계속 점프를 뛸 줄 알아야 돼요, 윈스턴으로. 근데 만약에 그걸 안 할 거면은 자리야나 시그마 같이 그냥 좀 poking이나 대치 싸움으로 유리하게 가는 캐릭터가 좋아요, 사실.
음 음. 네 예예. 아 예.
그래서 잘 뛰셨고, 뭐야, 저는 이것도 굳이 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왜일까요?
화물이 저기 뒤에 있기 때문에.
네, 화물을 그냥 여기까지 그냥 꽁꽁 밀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가 이제 답답해가지고 홀딩하겠죠.
예예예예예예예.
그때 이제 액션을 취하면 돼요.
예. 그럴 때 들어갔다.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은 혼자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게 기본이구나. 혼자 그냥 잡으려고 욕심 부리고.
네, 영화 찍고 있죠, 지금. <laughs> 1대4로.
예예. <laughs> 그럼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죽는다.
네.
<laughs> 음.
어? 뭐 살았는데? 아, 근데 이것도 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살고 여기 벽을 끼거나 아니면 여기 벽을 껴야죠.
예예. 네. 음.
빠르게 가가지고.
음음음.
그쵸?
네. 죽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죽었네요.
네, 이것도 이렇게 좀 빠졌으면 무조건 살았어요.
<laughs> 예.
이거 아쉽다.
예예예예예.
그러니까 한타를 치고 자, 부활하고 이것도 항상 벽 끼고 있다가 한 번에 뛰는 걸로.
네.
여기서도 이렇게 갈 필요 없잖아요. 여기 벽 끼면서 여기까지 붙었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르는 식으로 뛰는 게 좀 더 좋았겠죠. 이렇게 뛰면은 가르는 점프예요, 아니에요?
아. 아니죠. 예.
그냥 탱커 쪽에 뛰는 점프.
아니죠. 그거는 디바만 예예 맞아요.
네, 이게 안 좋은, 네, 이게 안 좋은 거예요.
계속 이런 식이 예 맞아요. 아.
이런 것도 멀리서 뛴다는 느낌보다는 안 맞으려고 한번 여기 jump pack 한번 쓴 다음에 여기서 다시 jump pack 다시 돌 때 이렇게 가가지고 한 번에 뛴다는 느낌을 해주세요.
음.
그게 아니면 좀 걸어갔다가 뛴다는 느낌으로.
알겠습 아 네.
그러니까 호빵이 없으니까 또 몇 초 동안 못 뛰어요. 이러면 7, 6초 계속 못 뛰죠.
예. 예. 예.
이제 뛸 타이밍이죠 이제.
네. 안 되네요.
이것도 <laughs> 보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앞에서 탱커랑 대치하고 이럴 거면은 윈스턴 안 하는 게 나은데.
네, 네, 자리하는 게 맞아요 사실.
<laughs> 예예.
디바 카운터로 그냥 자리하면은 네.
이렇게 할 거면. 예예.
근데 괜찮아요.
아 디바 카운터가 자리야인가요?
네, 네 맞아요. 왜냐면 매트로 씹을 것도 없고 계속 탱커 싸움을 할 때 탱커 싸움을 우점으로 이제 가져갈 수 있어가지고.
어. 아. 아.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이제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만약에 뭐뭐 카운터로 뭐뭐든지.
아. 아 아.
이게 호빵이 아니라 어디다 깔았어요? 딱 뛰어가지고
그 저 뒤쪽에.
이쪽으로. 네, 가는 식으로.
근데 아 예.
이 또 궁 키고 이것도 네네.
이것도 예 이것도 똑같이 하네요 아까랑. 예.
네, 이렇게 밀쳐주면서 하거나 아니면 지금 바티스트 킬각을 봐야 돼요.
예.
근데 안 보죠.
아. 예.
오, 나이스. 근데 이것도 jump pack을 섞어주면서 해줘야 돼요 계속. 지금 살짝 윙궁 이것저것 한 것좀 쓰신 거 보면은 계속 그냥 걸어가면서 쓰거든요.
어어. 네.
이렇게 걸어가면서 밀치거든요.
예예예예. 네. 네.
jump pack을 쓰면서 밀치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jump pack이 꼭 있어야 돼.
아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예. 어 좀 힘들더라고요.
아, 이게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조금씩 한번 jump pack을 쓰면서 한번 맞춘다는 마인드로 해보세요.
예예 예. 네.
이게 왜냐면은 jump pack 딜이 은근 세요. 이게 jump pack으로 착지 딜이 40 정도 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런 거 40 데미지 섞으면서 밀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jump pack 궁 키면은 쿨이 2, 3초예요.
어 녹죠 그러면. 예.
되게 짧아져요.
어.
그래가지고 그런 거 섞어줘야 돼요.
어. 음.
까비. 이것도 호빵 이럴 때도 근데 굳이 안 써도 돼요.
<laughs> 잘못 뛴 것 같아요.
이런 거 잘못됐죠.
음. 네.
여기서 그대로 그냥 이렇게 벽 끼면 되잖아요.
음음.
그렇죠.
음. 네. 안 쓰고.
이러니까 호빵 없으니까 또 어떻게 돼요?
또 멈칫하네요.
못 뛰죠.
예.
그러다 맞고.
예.
잠깐만요.
아 이거 완전한 제 잘못이네요 이거.
<laughs> 근데 이것도 사실 조금 급하게 뛰었어요.
<laughs>
왜냐면은 우리 집 누구 죽었어요?
저희 저 야타.
지금은 야타가 죽었는데 이미 한조가 죽어 있었잖아요. 윈스턴 여기서 잘못 뛰어가지고 맥크리 야타를 맞고.
아 예. 예예예. 네.
그러면 얘가 부활하고 뭉쳐서 5명이 올때 이제 가야 돼요.
음.
지금 가면은 몇 대 몇이에요? 4대 5였잖아요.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저희가 불리해가지고 야타도 죽고.
네. 좀 생각 없이 한 것 같아요. 저 방금 보니까.
<laughs> 아니 괜찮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직 오버워치 2를 이제 막 하셨다고 하셨죠.
네. 저 지금 한 80 시간인가 했을 거예요.
헐, 그러면은 당연히 이게 당연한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부터 이제 저한테 피드백을 받고 지금 그거를 듣고 이제 조금 생각하면서 하면은 더 나아질 거예요.
네. 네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기본적으로 디바 같은 거 나오면 그냥 자리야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냥 자리야로 자기 방벽으로 에너지 80만 채우고 그냥 지지기만 해도 얘네들 그냥 밀려요.
아 네. <laughs> 아. 음.
오리 사셔도 되고. <clears throat> 잘 잡으셨고. 일단은 캐릭터 기본적인 스킬들만 좀 아시고 <clears throat> 한 캐릭터나 두 캐릭터 위주로 좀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네. 네.
아직 하나 하기에도 아직 조금 게임을 많이 안 하셔가지고 안 익숙하신 것 같아가지고 좀 한두 개를 좀 중점으로 계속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네네. 네. 음. 어 네.
그래도 이거 완막하셨나 보네요.
아 어떤 거요? 이거요?
네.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바로 뚫린 건가? 설마? 3분 남았는데 영상에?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윈스턴님 앞에 막아가지고 이거 막는 거기도 하거든요. 이런 것도 여기서 막으면 자리가 좀 애매하잖아요.
음음.
구조물 낄 데가 없고.
네.
근데 여기서 막으면 구조물 낄 데가 많죠.
네네네.
그렇죠.
어. 네.
그래서 여기서 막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아.
여기 딱
음.
야타 죽고 이럴 때 여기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고지대 있는 게 좋아요, 항상. 고지대 있으면 장점이 뭐냐면은 상대가 나를 보려고 시선이 위로 빠져야 돼요.
보시되 아 예. 네.
근데 여기 있으면은 상대 시점에서 그냥 한각으로밖에만 안 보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상대 딜러랑 힐러, 윈스턴 다 겹쳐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윈스턴 여기 있으면은 2층에 윈스턴도 신경 쓰면서 정면에 이거 딜러들도 신경 쓰면서 이렇게 양각이 잡혀요.
음. 네 아.
시야가 두 개로 갈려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장점.
음.
여기 있으면 jump pack 없이 그냥 내려가서 치시면 돼요. 그리고 jump pack으로 도주하면 되죠.
음.
아니면은 딸피인 거 jump pack 그대로 쫓아가거나.
어 네 예예.
그래서 jump pack 없이 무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사실.
음. 음.
괜찮아, 여기 우리 팀이 죽어가지고. 근데 파라가 잘했네. 오리사로 바꾸셨고. 그러니까 경쟁전도 이게 아셔야 하는 게, 하나만 계속해가지고 내가 이거 못한다, 못해가지고 이거 지는 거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순간적으로 픽을 바꿀 줄도 알아야 돼요, 사실.
네. <laughs> 아 네. 근데 제가 다룰 수 있는 예.
내가 이거 좀 네 이렇게 아 이거 나 말린다 하면 그냥 오리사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예예.
근데 호그 카운터가 또 마침 오리사긴 해요, 사실.
음. <laughs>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왜냐면은 얘가 E를 쓰면서 shift로 그랩 다 막아줄 수 있고 앞에서 호그가 꿀꿀 빨 때마다 그냥 창으로 캔슬시키면 돼요, 우클릭으로.
예예예예예예. 아 근데 그런 거 근데 하질 않아서 생각을 안 하고 했어요 그냥.
근데 결과만 좋으면 되긴 했어요, 사실. <laughs> 농담이고 일단은 어느 정도 이걸 아시면 돼요.
음. <laughs>
근데 아직 별로 안 해보셨으니까 게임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런 건.
음음.
이런 것도 굳이 지금 shift를 쓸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요?
어 없을 것 같아요. 네.
상대가 호그가 답답해가지고 여기까지 나올 때 이제 그때 스킬을 쓰면서 싸우면서 싸우면서 쓰면 되겠죠.
음음.
그리고 오리사도 기본적으로 체력이 단단하긴 한데 스킬을 쓰면서 스킬 다 쓰면서 벽을 끼울 줄 알아야 돼요.
음.
벽을 끼면서 피해를 안 입고 스킬 다시 채웠다가 다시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계속 진입했다 뺐다 그걸 해줘야 돼요.
음. 네 예예예. 음.
이거 이때 지금 shift를 써줘야 한다는 거예요. shift를 쓰면서 지금 E를 쓰거나 일단 써야 한다는 거예요, 스킬을.
아 이럴 때 아. 음.
아시겠죠? 그러니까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음음 네.
피 관리가 안 되죠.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것도 왜 이렇게 피 관리가 안 되는 걸까요? 네.
너무 많이 맞아서 <laughs> 몸을 너무 많이 보여줘서.
맞아요. 이것도 굳이 이렇게 맞을 필요 없이 이쪽 벽을 끼거나 이쪽 벽을 끼면 되겠죠.
예 예. 네.
그럼 맞을 일 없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공터 있으니까 다 맞죠, 지금 상대팀한테.
음. 예예예. 음.
결국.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리사 스킬 뭐 있는지는 아시죠?
네. 이거 시프트가 그 피해 감소랑
shift가 뭐죠? 네. 그리고 CC기 이제 없어.
그 방어력 네.
네, 면역 있고 E는 뭘까요?
면역 네 면역 아닌가요? 예예. E는 그 투사체들 막는 거 아니에요?
막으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
네.
우리 상대팀을 밀 수도 있고.
예예예예.
그러면 우클릭은 뭘까요?
네네. 우클릭은 창 던지는 건데 상대방이 맞으면 벽에 부딪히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네. 네, 맞아요. 벽에 이제 던져가지고 벽에 부딪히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면서 스턴이 들어가죠.
네 예. 예예.
그러면 이 스킬을 계속 돌릴 줄 알았는데 계속 보시면은 이제 shift 한번 쓰고 그 다음 스킬을 안 써요.
예예예.
그러니까 이 스킬을 계속 돌려줘야 돼요, 오리사는 기본적으로.
음. 네.
볼까요?
어.
봐봐, 여기서도 shift를 굳이 이렇게 쓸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요?
어 없죠. 예.
왜냐면은 아직 한타가 일어나기도 전인데 갑자기 shift를 쓰잖아요.
<laughs> 예 맞아요.
그렇죠?
예.
근데 거의 이동하는데 그냥 shift를 써요. 지금 보면. 그러니까 이제 이 shift 없으니까 또 앞에 나갈 근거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여기서 어떻게 했어야 했냐면요. 이렇게 있잖아요. shift를 아껴놓고 E로 일단 진입을 해요.
네.
그랩하고 그런 거 안 맞으려고. E로 진입하고 창을 던지면서 이렇게 벽을 깨요.
아 이루어지는 네.
일단. 벽을 끼면서 때리다가 나를 보러 오죠.
아.
그럼 shift를 쓰면서 다시 또 때려요.
아.
그러면서 자리를 만들어줘야 돼. 나한테 어그로가 끌리게.
예예.
그래야 얘네들이 지금 뒷라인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예예예예.
근데 지금 오리사님이 지금 자리를 만들어 가요?
예예예예예.
안 만들어 가요? 계속.
안 만들어 가지고 앞에서 그냥 <laughs> 보고만
<coughs> 네. 그러니까 뒷라인 딜각이나 그런 게 안 나오는 거예요. 1도.
예예예.
이해되시나요?
네.
지금 보면 계속 뒤에만 있죠. 그러니까 뒷라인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네. 뭐 음. 뭔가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네, 스킬 쓰면서 꼭 잡을 필요 없거든요.
<laughs>
잡으면 좋긴 한데 나한테 어그로가 끌리게 내가 자리를 만들어줘야 돼.
아 네.
여기까지 당기면 여기까지가 우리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음.
탱커는 가장 기본적으로 자리를 만들 줄 알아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E랑 이런 거 창을 좀 계속 써줘야 돼요.
음.
이것도 화물 홀딩을 해줘야 하는데 화물 홀딩을 못 해줬고.
네.
이대로 끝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사실 오리사도 그렇게 많이 안 해 봐서.
네네네.
아.
아니면은 일단 녹화 여기까지.
네.